여러분, 오월 오일은 잘 보냈나요? 오늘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부모님의 사랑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어머, 벌써 종이 치다니 쉬는 시간이네. 그럼 쉬는 시간 잘 보내고 이따가 보자, 얘들아. 아싸, 쉬는 시간! 어, 뭐하고 놀지? 어, 쉬는 시간 너무 기다려왔어. 뭐하고 놀까? 음, 나도 뭐하고 놀지 고민해야지. 음, 쉬는 시간에는 음, 역시 공놀이가 최고지. 포비, 나랑 공놀이 하러 갈래?
좋은 생각이야. 뽀로로, 그래 우리 공놀이 하러 가자.
얘들아, 잠깐만!
어, 왜?
이게 너네 뭔지 알아? 이게 바로 피젯 스피너라는 건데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야. 어, 정말? 피젯 스피너가 유행을 해? 그렇지, 그렇지. 한번 볼래? 이거 봐라. 이렇게 손으로 잡고 딱 돌려주면은 이게 빙글빙글 돈다 이 말이야. 이게 얼마나 재밌는지 알아? 너네 이런 거 없지? 나랑 대결할래? 나 어린이날 선물로 받았어.
그렇구나. 그럼 잠시만 기다려. 자, 여기 내 피젯스피너. 어, 미안 뽀로로.
아이, 아팠잖아.
어,
너, 너도 피젯 스피너가 있었어?
어, 그렇지. 이게 내 피젯 스피너야. 봐봐. 포비 하얀색이랑 나랑 닮았지? 우후, 잘 돌아간다. 으야, 이렇게 손가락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최고. 그 다음엔 내 머리에도 한번 올려놔볼까? 이, 어, 조심, 조, 조심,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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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질 것 같지만, 왜?
오, 네 피젯스피너 좋은데. 음, 얘들아, 피젯스피너 보고 있으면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
왜?
음, 그럴 게 있어. 이자, 자, 여기 이건 내 메탈 핑크 피젯 스피너야.
우와, 이거 멋있다.
그렇지? 핑크 핑크, 바로 패티 나를 닮았다 이거지. 메탈 스피너는 무거워가지고 더 잘 돌아간다고. 히히. 어때 친구들? 우와, 내 거 잘 돌아가지? 내 머리에도 한번 올려놔 보겠어. 자, 놔, 놔, 놓으세요, 놓으세요. 어, 어, 안 될 것 같아. 중심을 잘 잡아가지고 논다, 논다. 어, 어, 안 될 것 같아. 실패. 어때 내 거? 음, 내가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잠깐만 기다려봐봐. 자, 여기 내 피젯스피너.
뽀로로, 너도 있었어?
그렇지, 내 거는 바퀴같이 생겼지? 이건 바퀴 피젯 스피너라고. 이야, 부드럽고 아주 잘 돌아가. 이것 봐라. 굴러간다. 아이고, 아, 얘, 얘들아, 얘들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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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어, 알았어.
그렇다면 내 것도 소개시켜줘야지. 잠깐만 기다려. 자,
우와, 이건 뭐야?
잠깐만 기다리라고. 한번 열어볼게. 네, 이거는 내 피젯스피너. 어때?
이건 좀 작아 보인다.
음, 작은 내 손에 딱이야.
야, 엄청 잘 돌아가지. 이것도 메탈로 돼가지고 무거워서 더 잘 돌아간다고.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한번 우리 피젯스피너 갖고 놀아볼까요? 먼저 이 애니한이 연습한 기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한테는 이 피젯 스피너가 제일 잘 맞아서 이걸로 돌리면서 제가 연습한 묘기를 한번 해 보여드릴게요. 어, 사실 묘기랄 것도 없지만 제가 연습한 건요, 바로 손가락 바꾸기예요. <laughs> 자, 준비하고 손가락 바꾸기! 휘잇, 휘잇, 휘잇! 어, 어때요, 여러분? 어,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기술이랄까? 할 수 있는 친구 손 들어라, 야! 그리고 점프! 점프! 그 다음 잡기! 아하! 이것이 바로 애니한이 준비한 피젯스피너 기술입니다. 좀 부끄럽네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한번 대결해볼까요? 누가 누가 오래 돌리나? 피젯스피너 돌리기 대결 포비야! 우리 치와와 친구의 대결! 돌려라 돌려라! 손 놓기, 그 다음에 손가락 바꾸기. 참고로 저 옆에 있는 손은 카이제이 손이에요. 어허! 포비 피젯 스피너가 이겼습니다. 축하해, 포비. 호호. 내 피젯 스피너가 지다니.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페파피그와 패티. 아, 그런데 먼저 돌리면 안 되죠. 다시 준비 시작! 자, 패티께 오래 돌아갈까? 아니면 페파피그께 오래 돌아갈까요? 준비 준비 돌아간다 돌아간다. 근데 핑크와 이렇게 하니까 예쁘다. 손가락 바꾸기! 어, 어, 어 내가 이길 것 같아. 어, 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페파피그가 이겼네요. 아이고, 패티 괜찮아? 응, 괜찮아. 너 정말 잘 돌린다. 축하해. 다, 어, 그런데 내 거 망가진 것 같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 어, 이게 뭐가 빠진 것 같은데? 안 돼, 어떡해. 괜찮아요, 패티. 제가 고쳐줄게요. 이렇게 빠졌으면 그냥 이렇게 구멍에 잘 넣으면 돼요. 알겠죠? 잘 돌아가나 확인해볼까요? 자, 휘잇! 오, 잘 돌아가, 잘 돌아가. 괜찮아요. 그리고 피젯 스피너는 돌려보면 그렇게 큰 소음이 나지 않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재밌네. 그렇다면 다음 대결은 어, 메탈끼리 한번 대결해볼래? 그래 그래, 한번 해보자고. 준비 시작! 좋아. 자, 누가 누가 오래 돌리나. 손떼기. 그 다음에 손가락 바꾸기. <laughs> 손가락 바꾸기 했는데 또 누가 이길런지 어, 승부가 나질 않아. 아, 승부가 도대체 나지 않잖아요. 이거 언제 끝나요? 아, 그러면 잠깐만요, 여러분. 사실 피젯 스피너는 행동장애를 치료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리고 만든 종류에 따라서 피젯 스피너의 지속시간이 다르니까 여러분들 고려해주세요. 그리고 애니한이 돌려보니까 이렇게 기본형 피젯 스피너가 정말 귀여운데요. 사실 저는 손이 작아서 잘 돌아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연습을 했더니 지금은 되는데 손이 큰 친구들은 편할 거고 손이 작은 친구들은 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포비의 하얀색도 똑같죠. 그리고 패티의 메탈 핑크 피젯 스피너도 어, 똑같긴 하지만 무게감이 있어서 훨씬 더 오래 돌아가는 경향이 있답니다. 그리고 뽀로로의 이 동그란 바퀴같이 생긴 피젯 스피너는요, 정말 부드러워요. 소리도 전혀 나지 않고 정말 돌리는지 안 돌리는지 모를 정도로 잘 돌아간답니다. 그리고 페파피그의 피젯 스피너, 이것은 메탈이라서 역시 무게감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잘 돌아가고 특히 애니한처럼 손이 작은 친구들한테 정말 잘 맞을 것 같아요. 피젯 스피너를 하면서 집중력도 향상시킬 수 있다네요. 어머! 그런데 지금 뭐 하는 거니? 종친 지가 언젠데 이제 공부해야지.
아, 선생님 죄송해요. 음,
애니한, 지금 우리 친구들 수업 들어가야 되는데 피젯 스피너로 놀고 있는 거예요? 아, 아니에요. 죄송해요. 이거 치울게요. 죄송합니다. 종친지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치울게요. 여러분, 내일은 무슨 날인 줄 아나요? 내일은 대통령 선거 날이에요. 여러분, 엄마 아빠한테 가서 꼭 대통령 선거하라고 소중한 한 표 투표하시라고 꼭꼭 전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투, 어, 우리는 수업을 시작하도록 할까요? 자, 책 펴세요.
아, 선생님 오늘 놀면 안 돼요?
안 돼요. 책 피세요. 그, 그러면 우리 뽀로로와 친구들은 공부할 동안 애니한은 피젯 스피너로 놀아볼까요? 돌리기 돌리기! 오, 재밌다. 오, 연습해야지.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 다음에 만나요. 우후! 얍! 성공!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